땀 쭉 난다.
아니야.
Okay, and thank you pass 2 days 4 ticket.
유후인입니다. 승차권을 확인하겠습니다.
Give me station. Okay, suite number, okay, 7.
오케이. 안녕하세요, 또영입니다. 오늘은 유다케산이 보이는 후쿠오카의 유후인에 왔습니다. 저는 오늘 유후인에서 온천도 하고 캠핑도 하고 이렇게 해서 1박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려고요. 우선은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유후인 터미널에다가 짐을 보관해 놨고요. 그리고 밥을 먹고 여기 동네 구석구석을 구경해서 장 보고 캠핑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장에서 온천한다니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laughs> 오늘 하루가 너무 기대됩니다. 그러면 조용한 유후인에서 아주 조용히 좋은 시간을 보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요. 저희 유후인에서 첫 끼는 가장 유명한 유마부시 신이라는 덮밥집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만큼 웨이팅이 엄청 기네요. 배고픈데 빨리 먹고 싶습니다.
시원한 거 마시고 싶어요. 그니까. 아니, 이번엔 하이볼이다.
콜라는 맛 괜찮대요? 나 콜라 맛집 좋아하는데.
응.
깜빡!
와, 귀여워! 와사비 또 종류가 많아.
너무 귀엽잖아.
영상인데요. 네.
금상 one, pumpkin one.
하나,
한 개 없어요.
저희는 맛있게 밥을 먹고 구경을 하면서 유명한 금산 고로케를 포장했습니다. 캠핑장으로 가기 전에 근처 마트 와서 장을 보고 있고요. 여기서 장 봐보고 나서 캠핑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먹어볼까요?
오케이.
겨울이 오길 기다리는 아이처럼 내 맘에 널 그려 포근했던 나의 온기 눈을 닮아서 Quietly riding up in my heart. 우리 안에 모든 것 fade out 된 것처럼 너와 나의 세상 속에 계절을 보내. 첫눈 오는 날 널 만나는 그날 차가운 네 공기.
아, 캐리어로 장난 아니야. 나 다시는 캐리어로 안 가지고 올 거야. <laughs> 너무 힘들었습니다. 와, 손 봐봐.
어떡해.
캐리어 나랑 안 맞아.
안 맞아요.
나 박배낭 주세요.
불쌍한 캐리어.
<laughs> 저희는 터미널에서 20분 정도 걸어가지고 저희가 오늘 묵을 온센 베이스 캠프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와서 여기 체크인을 했는데요. 저희 깜짝 놀랐어요. <laughs> 이소가스를 안 산 거예요. 근데 여기 캠핑장에는 이소가스 없어가지고 저희 왕당황. 다행히 여기 사장님께서 여기 쓰다 남은 거 있다고 하셔가지고 요거를 공짜로 주셨습니다. 많이 없지만 오늘 이걸로 <laughs> 아껴가지고 저녁 먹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저희는 오늘 여기 저희 자리에다가 일단은 저희의 오늘 베이스 캠프를 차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동이죠, 언니.
이미 권한하게 취했다.
짠!
젓가락이 낫나? 약간 왜 그냥
우리는 이렇게 집어 먹어야 맛있지. 인증만
요즘은 별 진짜 잘 보는 것 같아. 와사비 맛있어.
맛있어? 난리 났다.
맛있어.
가기 전에 나도 제주도
내일 패킹 다시 해봐야겠다.
이거 무슨 맛인 거예요?
아, 여기 종이다.
위스키 맛이요?
플러스 들어가.
약간 ugly Korean 들을까봐 여기 와서 더 라벨 뜯고 하게 되네.
맞아, 맞아. 여기 이거 비닐 버리고.
아,
응.
별로야?
너무 써요.
이것도 비닐도 까자.
써요?
네.
맛있는 거예요.
저도 푸딩으로 입 좀 헹굴게요.
아, 벌써 푸딩 먹어요?
아, 푸딩으로 입 좀 헹굴게요.
이거 뭐야?
아.
이거는 얘는 바퀴는 아니지?
내가 저거 땄어. 저희는 주종을 위스키로
약간 근데 내가 보니까 일단은 친구를 많이 안 만나.
언니.
응.
너무 맛있어. 지아지, 이 지아리.
자지? 자지 맛있지.
자지. 자지 푸딩 진짜 너무 맛있어. <laughs>
<laughs> 아니.
화이팅 하십시오.
어디까지가?
까다롭 있잖아.
과자 있고 치즈 있고.
그 두 개를 먹으면 안 돼.
그러니까.
문제 없어, 문제 없어. 어. 푸드 이 정도면 진짜. 응. 푸드는 같이 투자를 해야 되거든. 응. 그래서 40인 사람을 보는 거야. 내가 40이.
너무 좋아. 와.
Good morning. 저는 킨린호수에 물안개 뜨는 거를 보려고 지금 캠핑장에서 3.5 거리에 있는 킨린호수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일출이 6시 17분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물안개는 일출 뜨기 앞뒤 전후 30분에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캠핑장에 새벽 5시 출발해서 3.5 거리에 있는 킨린호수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 물안개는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운 좋으면은 거기서 물안개 잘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laughs> 기대가 됩니다. 새벽이라 가지고 조용히 킨린호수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저는 3.5km 거리에 있는 킨린호수에 도착했는데요. 와, 와, 물안개 진짜 너무 이쁩니다. 와, 지금 여기 되게 동화 같아요. 호숫가랑 집이랑 물안개랑 어울려서 진짜 동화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이런 물안개 처음 봤거든요. 뭔가 진짜 와, 신비롭다.
In my mouth is a desert, running dry on the tip of my tongue. I can taste your lies, how to measure the love you throw around. I could never hold you down. Your soul is the, your soul is the ocean, so full of emotion. Your soul is the
호수에서 물안개를 보고 나왔습니다. 저 진짜 동화 속에 있는 줄 알았어요. 저런 장면 처음 봤는데 너무 멋있고 뭔가 되게 신비로웠습니다. 부모님이랑 같이 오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가는 길에 편의점에서 아침을 먹고 캠핑장으로 복귀하려고요. 또 일본 왔으면은 편의점에서 벤또 하나 먹어줘야죠. <laughs>
Brand new street and brand new me. Side by side by friends I need. Don't you tell me they are in town, I already know. Couple days ago. Hey, now that our names are written in stone, let's Be honest, sounds like home. Still I'm here alone and I'm calling yours.
いただきます. 저는 귀여운 여기 주먹밥이랑 있는 벤또를 선택했습니다. 엄청 아기자기. 요거 소세지 먹어도 되는 거 맞냐고요? 엄청 뭔가 그림같이 생겼어.
약간.
저희는 가다가 택시를 만나가지고 택시 타고 다시 캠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여기가 바로 온천인데요. 어젯밤에 여기서 온천을 했거든요. 진짜 짱 좋았어요. 지금 들어갈 수 있나? 어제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이고,
Feel like falling deeper. Colder nights 난 너무 싫어. 기다리기에는 너무 길어. 졌던 내 사랑이 식어 기대만 하는 것도 난 힘들어. No, I can't, just can't. 가져 내 맘을 놔줘 내 가슴을 다 바쳐 사랑하기엔 내 자신이 너무 걱정돼. 바보 같은 생각이야. 알아 멍청해. 상상만으로도 좋은 상상만으로도 힘든 이중적인 면을 가지고 있어 사랑이라는 걸. Oh yeah. Baby, can't you come with me? Can't you hold my hand and leave? 근데 있잖아 너라면 다를까 생각이 들어. 해볼까 말까 내 다리가 걸어 가는 방향이 어딘지 서로 궁금해져 버려. 애써 맘 졸여 하늘만 보면서 언제쯤 알게 될까 너도 나와.
유후인에서 후쿠오카 하타카로 넘어왔습니다. 와서 바로 호텔 체크인을 했고요. 저희 여기 근처에 이치란 라멘 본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몹시 배가 고파서, 지금 계속 배가 고프긴 한데 <laughs> 몹시 배가 고파서 본점 가서 라멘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치란 라멘 진짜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일본 라멘인데 본점이 여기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또 본점 있으면 또 안 갈 수 없잖아요. 가서 오랜만에 라멘 한 그릇 뚝딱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배고파요. <laughs>
ただいま発券中です。
いたします。
후쿠오카 여행을 끝내고 이제 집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7년 만에 후쿠오카를 갔고 유후인은 처음이었는데 굉장히 낭만 있고 조용하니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특히 제가 갔던 온센 베이스 캠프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노천탕처럼 안에 온천이 있거든요. 제가 그 영상은 찍지 못했지만 밤에 거기서 노천탕에서 온천을 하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저희끼리 막 반야트리가 따로 없다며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고 진짜 너무 즐거워서 다시 기회가 되면 또 꼭 가고 싶은 곳입니다. 그럼 저는 이제 집에 가서 푹 쉬고 다음에 더 즐거운 캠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끝!